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공군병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 차 합격 커트라인 안내드리겠습니다. 모집 직종은 여덟 개 직종으로 일반 기술 한 개 직종, 전문기술 일곱 개 직종입니다. 최근 일 년 선발 합격 발표가 난 회차까지의 일 년 선발 합격 커트라인을 안내드립니다. 선발 커트라인은 계획인원, 지원율, 입영월에 따라 편차가 클 수 있습니다. 일 차 선발 커트라인 선발 인원을 보면 일반 기술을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월 달에는 아예 모집이 없었습니다. 이월, 삼월, 사월 지금 점수가 구십구 점인데 떨어지지를 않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다른 특기병들, 그러니까 전문 기술병을 봐도 지금 점수를 거의 최고점들을 대부분 찍고 있습니다. 특히 의무 같은 경우는 백십오 점 만점이 지금 계속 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혹시라도 나는 공군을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정말 철저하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일 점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동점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조금 연도가 뭐 예를 들어서 이천육 년생이다 그러면 되게 불리하겠죠. 왜냐하면 생년월일에서 떨어지는데 이게 나이에서 생년월일이 동일할 때 떨어지는 것과 나이가 많아서 그거 하는 거하고 또 다릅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방법은 점수를 최대한 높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른 것들도요, 다 대부분 자격증이 있습니다. 지금 공군은요, 자격증이 없으면 지원이 안 될 정도로 치열합니다. 여러분들 오월 입영을 위해서 화이팅 하시고요. 준비는 커트라인 점수보다 더 높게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